아, 잠깐만. 저쪽은 루시안 징크스인데?
한 번에 한 놈씩 세상을 바로잡아주지.
베이가 카서스? 와, 망했는데?
이 다리를 점령해버리게.
이번판 지겠다?
운명? 그런 게 어딨어? 이 아크샨이 존재할 뿐.
이기지는 못하겠다. <laughs> 자, 보자고.
자유를 위한 값진 희생이야.
이건 조졌다고.
일단 날 만나면 용서받긴 이미 늦은 거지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카서스가 그건 아니네요. 자살 카서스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본데. 아니다. 방출봉에 이거면은 맞을 수도 있겠다.
어떻게 그러고 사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금방
미니언들이 생성.
나이스. 잡아주고. 까비. 이 킬 나이스. 근데 둘 다 벨코즈가 먹었네? 음, 세발낙지. <laughs>
마지막 조언이라면 너
세발낙지. 잡아주고. 베이가가 왜 자살 베이가가 돼버리지? 뭐지? <laughs> 안 죽지? 우리 팀 잘하지?
적을 처치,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여기 있는데. 어, 럭스가 루시안 잡아줬네요. 나이스. 잘해줍니다. 우리 팀 잘해줘요. 아주 すばらしい. <laughs> 아크샨이 이런 플레이 할 줄은 몰랐겠지.
거참 이놈의 양심 되게 성가시.
밧줄을 타고 너희들을 죽이겠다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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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베이가 또 오는 거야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아, 루시안 못 잡아 저거.
안녕히 계세요.
응, 아크샨 잡아놓고. 아, 징크스인데? 징크스 못 잡지? 안 되지?
네가 한 짓을 잘 생각해봐.
못 잡아요, 못 잡아요. 지금 의사 양반 폐업했어요. 안 돼요. <laughs> 베이가가 조금 무리한 플레이를 좀 많이 해주네요. 아이고, 저는 내가 못 살린다.
나만의
나이스! 살렸어, 벨코즈.
학살 중
어딨네? 잘 돌아왔어.
오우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잡아주고.
더블 킬.
혼자 남겨진 악당이라 악당이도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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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건 아니야, 그건 아니야. 쩍, 쩍, 쩍.
And I will kill you.
알깝이라. 어야.
잡았죠? 살리죠? 제라스 베이가 다 살렸죠? <laughs> 우리 팀 두 명 다 살렸죠? 훌륭합니다. 잡았죠? 자, 살렸죠? 럭스 살렸죠? <laughs> 이거지. 이렇게 살리는 거지. 훌륭하지. 좀 센데? 잘 가고. 너 못 살리고. 으, 제발. 아이고, 씨에스 먹었다. <laughs> 시합하실 때는 리액션이고 리액션이고 뭐고 상관없는데 욕만 안 하시면 됩니다. 욕만 조심해 주시면 돼요. 나이스. 오, 뭐 오니?
오케이.
너 잡고 나도. 아, 제발. <laughs> 어그로 제대로 끌었는데 까비. 너에게 닿기를 다다다다다. 아, 까비. 너무 빨리 너무 빨리 끌었다. 한번 잡아볼까? 우리 형제잖아요. 아, 잠깐만. <laughs> 자, 별거 살렸고. 응, 못 맞추잖아. 어, 못. 오, 아우. 날아온 건 어쩔 수 없었다. 정확하게 사각을 노리다니. 뿅뿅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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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뿅?
안녕히 계세요.
응, 안 되지. <laughs> 간다. 나이 뺏어먹기 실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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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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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. 어, 잠깐만. 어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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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. 잠깐만, 이거 뭐야? 아, 망했다. <laughs> 사망. 살포시 들어가서 까비. 암살 실패. 후여 피해주고. 안 되지. 잡았고 벨코즈 살리고 나이스. <laughs> 어허, 야, 야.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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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나, 나도 부수자. 간다! 도도도도도도. 살리, 아, 죽였네, 나이스. 아, 야무집니다. <laughs> 어, 어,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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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 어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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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줄게. <laughs> 일로,
밧줄을 차고 너희들을 죽이겠다.
돌리면서 죽이기. 오, 오, 잠깐만, 오, 잠깐만. 살, 아, 힐을 <laughs> 제라스가 먹어버렸네. 일어나, 일어나. 일단은 그 롤 들어오셔가지고 마그로드 검색해서 친추 주시면은 받아드리겠습니다. 오, 나이스. 로켓 맞아도 안 아파. 오, 오, 베이가, 오. 일단 피하고. 으아, 오, 궁 맞았는데 살았다. 음. 겁나 무섭네. 겁나 날리네 진짜. 와. 저한테 지금 궁 두 개 들어왔어요. 이런 나쁜 놈들. 어. 살려줘! 따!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베이가? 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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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뿅. 두두두두두두두. 두 대만 맞아줘. 아이, 깝이다. 랄랄랄라, 랄랄라. 아, 못 죽였어, 까비.
적을 처치.
허! 나오자마자 맞기. 일로와, 루시안. 풀어주고. 살려주고. 나이스! 바드 살리고, 나이스! 옹야, 죽었네, 까비. 그래서 그런가, 하고, 하면 할수록 점점 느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도 잘하는 건 아닙니다. 거의 꼬라박기 수준이죠. 응? 음. 어, 살려줘. 잡아줘. 둘, 셋, 넷, 다섯. 아, 한 발도 안 놓치고 잘 맞네, 저거. 어이, 너 그거 내가 부수면 어떡하려고. <laughs> 내가 부셔버리면 어떡하려고.
<laughs> 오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타워 두 대 맞는 건 아니지. <laughs> 아, 아, 베인류도 꼬라박으면 안 돼요, 원래는. 해봤는데, 베인도 꼬라박는 챔피언은 아니더라고요. 그 대신에 이제 저는 베인 같은 경우에는 방템을 섞어서 가거든요. 그러니까 생존이 좀 더 오래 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그, 나중에 시간 되시면은 제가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거 한번 봐주세요. 아, 진짜 저거 못 잡았네. 호호호호.
넌 못 지나간다.
넌 잡는다, 이 새끼야. 그렇지! 잘해서 살리고. 이 정도 욕은 괜찮습니다. 어느 새끼까진 괜찮아요. <laughs> 엄마 깜짝이야. 하나 부숴주고. 원거리 딜러나 아니면 에이피 딜러. <laughs> 아, 챔프가 나와야 돼. 물론 그렇죠. 챔프가 나와야만 할 수 있는 건 맞는데, 그래도 불구하고 암살자 챔프를 하시는 분들 보면은 저는 좀 리스펙 한다는 말씀입니다. 자, 방금 이 스킬 하나로 전멸 하나 뺐죠? <laughs> 자, 아크샨 공속 일 점 팔입니다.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, 이제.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. 컷. 잡았고. 잡았고. 우후후! 살리고. 마지막 마무리 너다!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! 잡았다! 키 꼬였어요, 방금. 아, 그래도 혼자 네 마리 컷! 나이스! 승리! 아, 재밌게 끝내기.